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ETRI의 김태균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ITU-T의 Study Group 9에 대한 동향 및 표준화 이슈 분석을 통한 국제 표준화 대응이 되겠고요. 뭐 앞서 ITU-T의 어떤 구조나 이런 부분은 강신각 본부장님께서 대략적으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T의 구조나 어떤 그런 것들은 간단하게 살펴보셨을 거고요. 먼저 이 주제를 받고 난 다음에 고민을 한 게 어떤 걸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 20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걸 알려드리기는 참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Study Group 9의 어떤 구조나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work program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봄으로써 현재 진행되고 있는 표준화가 어떤 것들이 지금 표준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따라서 ITU-T 입장에서 보면 지금이 study period 4년의 마지막 해거든요. 근데 지금 ongoing하고 있거나 아니면 AAP consent로 해가지고 이미 approve 되는 것 주제들이 어떤 것들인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ITU-T의 Study Group 9의 어떤 동향, 표준화 이슈, 결론 이런 목차라고 있고요. Study Group 9이라는 걸 ITU-T 홈페이지에서 itu.int로 들어가서 딱 보면 standardization 안쪽에 보면 study group들 중에서도 9에 대해서 딱 치면 처음에 나오는 키워드가 Broadband Cable and TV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죠. Broadband라는 부분이 하나 있고 TV라는 영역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풀어놓은 걸 보면 Television and Sound Transmission and Integrated Broadband Cable Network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제가 이제 보니까 bolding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briefly하게 적어놨던 데에서 보면 TV라는 것, 텔레비전이라는 걸로 나왔지만 결국은 transmission, 전송하는 부분 하나 하고요. Broadband를 통해 가지고는 보면 케이블망이라는 부분을 얘기는 했지만 integrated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roadband를 integrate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제 케이블이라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 처음에 생각하시는 게 케이블? 그거 아직도 쓰냐라는 얘기는 하는데 이 케이블이라는 용어가 여기 적혀 있는 거랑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것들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회계연도랑 이전 회계연도와의 차이를 보게 되면 케이블이라고 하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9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HFC가 되겠습니다. Hybrid Fiber and Coax가 됩니다. 광과 동축이 되는데요. 이전에 HFC 망이라 그러면 동축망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리고 fiber망이 굉장히 작았고요. 짧았는데 지난 회계연도를 오면서 네트워크가 변화를 합니다. 어떤 식으로 변화를 하냐면 대부분의 전송망이 fiber망으로 바뀌고 마지막 and 부분에 대해서만 coax가 유지가 되는 형태로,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망 구조가 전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고 지금은 그러면 이게 용어로는 케이블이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현재 예전에 깔렸던 걸 제외하고 신규로 깔리는 거는 거의 다 fiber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강 본부장님께서 구조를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study group 9 안에 보면 study group 안에 working party가 두 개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video transport, 앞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television and sound transmission이죠. 이 부분을 담당하는 쪽이 video transport고 케이블망에 대한 설명을 잠깐 여기서 드린다 그러면 케이블망은 기존의 다른 망하고 약간 차이점이 뭐냐면 기존의 일반적인 방송망 ITU-R에서 하고 있는 거는 one-way 쪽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서 return 채널이 없는 부분이죠. 근데 케이블망은 옛날부터 갖고 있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방송과 통신망을 같이 갖고 있다는 거죠. 피드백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working party 1은 어떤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냐면 radio frequency 쪽에서 텔레비전 transmission을 위해 가지고 비디오를 전송하는 쪽에 대한 거를 working party 1 쪽에서 담당을 했었고요. Working party 2는 cable related terminal and application입니다. 다시 말해서 broadband 쪽에 응용 관련하는 이런 업무를 담당하는 쪽이 working party 2가 되겠습니다. 예, 이건 제가 이렇게 지난 회계연도하고 이번 회계연도를 보면서 저희가 이제 WTSA 16 그리고 이번에는 WTSA 20 이렇게 해서 study group의 어떤 구조나 study group과 study group 간의 어떤 합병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결정하는 게 WTSA입니다. 근데 2013년, 16년 study group 9과 2017, 2020년도에 study group 9의 어떤 구조가 변화가 있습니다. 그거는 보신 바와 같이 WTSA 16을 거치면서 이러한 변화가 생깁니다. Working party 1에 대해서 보면 이전 회계연도에는 Video Transport and Quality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 회계연도 오면서 보면 quality라는 부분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기존의 working party 1 안에 들어가 있던 6개의 question들이 4개로 변화가 되는 거죠. 제가 검은 글로 이렇게 boxing을 해놓은 Q2, Q12는 말씀드리는 것처럼 study group 12로 transfer가 됐고요.
기존에 있던 Q1은 그대로 Q1이라는 거로 오는데 이전 study period에서는 있던 Q11을 같이 merge를 해가지고 Q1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Q3는 Q2라는 이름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Q6는 Q3로 오고 Q4라는 게 새로 생겨가지고 현재는 4개의 question이 Working Party 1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Working Party 2는 보면 이전이나 지금이랑 이름은 똑같습니다. Terminal and Application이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동일하게 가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numbering만 바뀐 형태로 해가지고 6개가 그대로 옵니다. 근데 기존에 있던 Q9는 study group 15으로 transfer가 됐는데 새로운 study question이 하나 더 생기면서 숫자상으로는 똑같이 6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study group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 구조를 보면서 아, 지금 어떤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가고 있냐. 다시 말해서 video transport는 관련하는 쪽은 question이 4개로 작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broadband하고 관련되는 쪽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transport, broadband 두 개를 놔두고 보면 broadband 쪽으로 기술이나 이런 축이 움직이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question들이 굉장히 많은데 앞서 question들을 보여드렸지만 간단하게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현재 study group 9의 대부분의 아웃풋이 나오는 question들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Working Party 1에는 4개의 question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Q1, Q2가 중심이 되고요. Q1은 일반적으로 radio frequency transmission에 대한 부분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Q2는 거꾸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conditional access 관련해 가지고 제한 수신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 Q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TV하고 관련되는 쪽에서 제한 수신이 되는 부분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Working Party 2는 제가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chair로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Q5, Q6, Q7, Q9이 중심이 되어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Q8에 이스라엘의 의장을 맡으면서 좀 더 활발하게 active하게 활동하고 있고요. 앞서 얘기 말씀드렸던 study group 9에 대해서 어떤 각각의 question들, 그 question들에서 나오는 것들을 갖고 그러면 거꾸로 키워드로 해가지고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만들어 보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서비스 분야, 그리고 terminal and application 쪽, 그리고 케이블 네트워크라는 부분이 되는데 앞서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케이블 네트워크라는 것 자체가 기존의 케이블 네트워크라는 개념이 아니라 PON이라든가 FTTH라든가 이렇게 광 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진화하는 쪽으로 가고 심지어는 지금 이제 conversion 관련해 가지고는 굉장히 hot issue가 또 wireless한 부분하고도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서비스 관련해서는 그냥 기존의 TV 전송 관련하고 또 interactive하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 유지가 되겠고요. 터미널하고 어플리케이션 쪽에서 보면 컨텐츠 관련해서는 UHD TV라든가 HDR 셋탑박스 관련한 그런 이슈들이 여전히 유효합니다. 기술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뭐냐면 이 기술들은 지금 뭐냐면 ongoing에서 이번 회계연도에 AP consent를 하고자 하는 것들 또는 이미 이번 회계연도에 approve가 끝나가지고 J 번호를 저희는 뭐 study group 9 같은 경우에는 J dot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J 번호를 해가지고 이미 받았던 그런 것들이 되는데요. 처음 말씀드리는 Requirement of Cable Network of RF and IP Secondary Distribution of Television Program은 현재 ongoing 하고 있는 과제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텔레비전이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케이블 네트워크에서는 RF 전송이 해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케이블 RF 시스템이 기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question 1 쪽에서 다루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 회계연도 들어오면서 어떤 부분이 추가가 되느냐 하면 이게 ongoing이라는 얘기는 이번 회계연도에 하반기 쪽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신규 과제로 제안이 돼가지고 신규 과제로 제안되면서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케이블 IP 시스템이라는 게 추가가 됩니다. 따라서 기존의 radio frequency로만 전송하는 것 부분만 중요한 게 아니라 IP로 전송하는 부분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뭐 같이 RF와 IP를 같이 하는 mixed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운영돼야 된다라고 해서 이거는 일본에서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해놓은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제 제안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RFIP, Adaptive Video Distribution Scheme of Cable Television Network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는 바와 같이 RF 밴드로 보내는 거랑 IP 밴드로 보내는데 이거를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 가지고 어떤 식으로 보내줄 거냐. 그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서비스를 하는 차원에서 봤을 때 SD로 보낼까? HD로 보낼까? 4K로 보낼까? 그런다 그러면 어느 쪽을 RF로 보내고 어떤 부분을 IP로 보낼까? 그때 switching하고 adaptive하게 하는 부분들은 어떻게 할까? 자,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게 제 기존의 radio frequency 중심으로 가던 게 IP도 이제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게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거는 제가 맡고 있었던 question 7 쪽에서 나온 건데요. 이거는 또 중국이 이제 제안해서 하고 있는 거였는데요. IP Video Broadcasting for Cable Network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존에 video broadcasting을 할 때 케이블 네트워크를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은 RF망을 이용을 했었는데 IP화되어 있는 IP 컨텐츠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쪽에 위쪽에서 보면 서비스 플랫폼 자체도 보면 OTT 포함해 가지고 다양한 플랫폼에서 컨텐츠를 받아가지고 content provider로부터 받아서 케이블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user한테 보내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요거는 조금 더 다른 건데, 이거는 저희 한국에서 이제 개발을 해서 했던 건데 Radio over IP Transmission System입니다. 이건 거꾸로 뭐냐면 케이블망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케이블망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fiber망으로 가는데 사업자 쪽에서는 갑자기 이게 케이블망이 fiber망으로 갔으니까 기존에 보내던 거를 시스템들을 활용하면서 backward compatibility를 줄 수가 없느냐라는 요청에 의해서 거꾸로 만들어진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In-band Full Duplex in HFC Based Network이라는 건데요. 지난 회계연도 그렇고 이번 회계연도 들어오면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 bandwidth가 제한적이다. 그럼 이 제한적인 bandwidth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거냐라는 건 물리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 efficiency를 높여주기 위해 가지고는 기존에는 케이블 같은 경우는 upstream band, downstream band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bandwidth가 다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었던 거를 그렇게 하지 말고 in-band 안에서 upstream과 downstream이 공존하게 downstream을 쓸 때는 upstream을 안 쓰고 upstream만 보낼 때는 downstream을 안 보내게 효율적으로 좀 쓰는 방법이면 쓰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인 거요. 그래서 보는 것 같이 그래서 in-band full duplex가 되는 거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제 케이블 네트워크 관련해 가지고 프리미엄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진행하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콘텐츠 자체는 기존의 SD, HD를 건너뛰어 가지고 4K, 8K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ultra high 4K에 대한 것을 받기 위한 케이블 셋톱박스 대한 부분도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앞서 구조를 가지고서 말씀을 드리고 어떤 기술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 구조에서도 보면 이제 텔레비전의 기능과 broadband의 기능이 있는데 지금 Study Group 9 입장에서 보면 IRG IBB라는 게 있습니다. IRG IBB라는 거는 Intersector of Rapporteur Group인데요. Study Group 9하고 Study Group 16 그리고 ITUR의 SC6가 사실은 전부 다 방송 또는 멀티미디어 관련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Study Group 16은 뭐 다들 아시는 것 같이 IPTV 쪽에 대해서 관여를 했고요. SC6는 기존의 방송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Study Group 9 또한 방송이고요. 그런데 기존의 텔레비전의 어떤 기능과 broadband의 기능이라고 보면 IBB라는 거, Integrated Broadband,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강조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TV라는 부분도 radio frequency로만 전송하는 부분이 아니라 구조적으로도 아까도 보셨지만 broadband의 역할이 훨씬 강화가 되고 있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게 우리가 연구 과제의 어떤 변화로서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전송 기술의 어떤 변화, 이 부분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work item 또는 진행하고 있는 work item들을 통해서 보면 IP로 전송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 그럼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기존에는 망 네트워크라는 부분에 굉장히 oriented 돼가지고 컨텐츠들이 보내졌는데 적어도 이번 회계연도, 다음 회계연도는까지는 그대로 간다라고 치지만 그 이후에는 컨텐츠들이 보내질 때 네트워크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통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IP를 보내는데 그게 어떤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떤 망을 통해서 갈지는 거에 대해서는 don't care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도 이제 뭐 네트워크 환경의 어떤 변화에 대한 부분도 나오지만 기존의 어떤 연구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주로 이루어졌던 것들은 제한적인 대역을 어떻게 물리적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술들이 필요했을까? 그래서 뭐 말씀드린 것처럼 IP나 RF를 보낼 때 효율적으로 이게 switching하고 어느 쪽에 어떤 만큼의 컨텐츠의 어떤 효율성을 보면서 할 거냐, 아니면 full duplex로 해가지고 보낼 때 어떻게 상향, 하향을 efficiency 좋게 할 건가, 이런 부분들이 focusing이 맞춰져 있었고요. 그리고 앞서도 이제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전송망의 어떤 융복합화라는 해가지고 매체 의존성이라는 게 상당히 약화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 멀티미디어 전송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방송 콘텐츠를 전송하는 부분이나 이게 전부 다 IP화가 된다 그러고 all IP로 만약에 전송하는 부분이 된다 그러면 네트워크는 어떻게 어떤 걸 통하더라도 컨텐츠 provider가 제공하는 컨텐츠는 동일해질 수도 있을 거다라는 그런 부분이 이제 예상이 되고요. 그런 부분들이 예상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뭐 9 입장에서 보면 앞서 제가 이제 데이터에서는 안 넣었는데 한국은 지금 현재 뭐 저를 포함해 가지고 rapporteur는 지금 2명이 활동하고 있고요. 이 11개가 되는 것 중에서도 총 10개가 되겠죠. 10개 중에서 거기 사실은 여기 포함이 안 되어 있지만 이 외에도 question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는 지금 working party에 속하지 않는 study group chair 바로 밑에 있는 그 question 안에서가 총 11개인데 2개밖에 저희가 rapporteur로 활동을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많으신 분이 rapporteur라든가 아니면 에디터로 좀 활동을 하셔가지고 향후에는 이 멀티미디어나 이 study group 9이나 16이 굉장히 이렇게 지금도 IRG, RBB를 통해 가지고 co-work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부분들에 진출할 수 있는 어떤 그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